그래도 고기는 하나 먹고 가야죠. 아, 돼지갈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로만 할 게 아니라 그래도 벨라지오가 자랑하는 피자 하나는 먹고 가야죠. 한 조각은. 아, 어떤 걸 먹어볼까요, 여러분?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맛으로 먹어야 되니까 바비큐 맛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비큐 치킨 바비큐. 바비큐 치킨. 야, 여기 먹고 싶은 게 조금씩 조금씩 있는데요. 치즈하고 저거 딸기도 먹고 싶은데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네요. Excuse me, can I have this strawberry? 오케이, 딸기 먹어도 된다 그러네요. 딸기 큰 거 몇 조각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딸기 이거 보세요. 사이즈 큰 거. 그리고 치즈 한번 맛보겠습니다. 맛만 보는 차원에서 그래도 아, 이거 한번 먹어봐야죠. 저의 세 번째 뷔페 접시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치킨 바비큐 피자랑 돼지갈비랑 그리고 치즈랑 왕딸기. 와, 맛있어 보이네요. 자, 세 번째도 좀 종류별로 다양하게 다른 메뉴로 선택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제일 먼저 피자를 먹어, 바비큐 피자 먹어보겠습니다. 피자 맛있네요. 제가 아주 제일 작은 piece로 가져왔는데요. 큰 거 절대 갖고 오지 마세요. 피자 한 조각으로 이 비싼 뷔페 끝내실 생각은 없으시죠? 안 드셔도 됩니다, 솔직히. 제가 다른 종류의 음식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 조각 가져와 봤어요. 아이들한테 제일 작은 piece 하나 중간중간에 한번 먹어보라고 권할 수는 있죠. 맛있습니다.
아메리칸 치즈 같은데요? 치즈도 뭐 제 입맛에 나쁘진 않네요. 체다 같은데요? 체다 치즈. 여러분들한테 보일 수가 있지 않지만 지금 제 앞에 단체로 가족들 한 6, 7명이 앉아 있는데요. 언어를 쓰는 걸 보니까 이탈리안을 구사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돼지갈비. 절대 많이 먹지 마세요. 한두 조각 max입니다. 다른 거 먹어야죠. 또 다른 것들도. Bellagio 뷔페에서 주의하실 점. 어느 한 가지가 맛있다고 계속 그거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. 특히 고기나 피자나 뭐 이런 것들은 최소한 조금 나중에 드세요. 처음부터 드시면 <laughs> 포만감이 생겨서 다른 건 못 드십니다. 딸기 좀 먹어볼게요. 되게 신선해 보이는데, 와우, 제가 고른 거는 정말 신선합니다. 딸기가 정말 신선해요. 와, 맛있네요. 진짜 신선합니다.
자, 세 번째 plate를 먹었습니다. 저 혼자 먹으니까 또 갑자기 되게 미안해지는데요. 그래도 나중에 오실 거라 생각하고 여러분들 교육 차원에서 <laughs> 정보 차원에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.